저는 십오 년도에 오고 가족들은 십육 년도에 왔어요. 육지에서 굉장히 바쁘게 그렇게 지냈거든요. 저는 이제 광고 쪽 일을 했어요. 그러다가 제주도를 우연치 않게 왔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대학교 수학여행 오고 음. 처음 제주도 왔는데 제주도가 이렇게 아름다운 곳인지 몰랐어요.
공항이 들어선다고 하잖아요. 어떤 생각 갖고 계세요?
공항에 대한 생각은 전 당연히 필요 없다고 생각하죠, 일차적으로. 이 선정하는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불안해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사실 주민에 대한 의견 수렴 절차도 거치지 않았고 환경적인 부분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개발을 하는 게 이 지역의 사람들 또 제주 경제를 좀 활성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논리 자체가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만약에 이 자연이 망가지면 제주도도 없다고 생각해요. 지금까지 그나마 이 자연의 환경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잖아요.
개인적인 이유는 보다도 이런 게 더 크다고 보시면
어, 개인적인 이유도 분명히 있죠. 그건 당연하죠. 이 마을이, 이 공동체가 붕괴된다고 생각하면 사실 너무 슬프거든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공항이 생기게 되면 이분들하고 헤어질 것 같은 그런 슬픔도 문득문득 몰려오더라고요, 요즘은. 진짜 정이 되게 많은 마을이거든요. 그래서 더 같이 마을 분들하고 어떤 모임, 행사가 있으면 거기에 좀 참여를 최대한 해서 같이 공항 반대에 대한 나의 조그만 힘을, 예, 보태고 싶은 그런 게 있죠.
땅값은 올랐나요?
네, 올랐어요. 많이, 그러니까 공항 발표 나고서 세 배 정도 올랐어요. 근데 저는 여기 살 사람이잖아요. 저한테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. 제 세금만 더, <laughs> 세금 부담만 더 커지는 거지. 그 올라가는 게 여기 사시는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오히려 세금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불만이 많으시지, 아, 내 땅값이 올라가서 좋다, 나는 여기를 그냥 팔고 떠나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어르신은 저 한 번도 못 봤어요. 과연 누구한테 좋은 거냐, 이 땅값이 오르는 게 과연 좋아하는 주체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환영하고 좋아하는 거 아니겠어요? 보상금을 더 막, 많이 받기 위해서 이런다라고 막 그렇게 어, 오해를 하시는 부분들이 정말 너무 속상하죠. 반대하는 사람들의 입장을 좀 다시 한번 살펴봐 주시고, 여러분들의 그런 작은 어떤 관심들이 제주도를 올바르게 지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